안녕하십니까. 아름다운 섬 제주, 제주에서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는 풍경공인중개사의 박인창 소장입니다. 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애월읍 어음리입니다. 애월읍 어음리에 위치한 어, 토지, 어, 급매물로 나온 토지를 소개시켜 드리기 위해서 나와 있습니다. 어음리는 뭐 제주공항까지도 차량으로 한 삼십 분 정도 걸리고요. 여기는 원체 view가 좋아 가지고 어, 뭐 투자용으로도 좋을 듯 싶고요. 아니면 차후 저, 어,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할 듯 합니다. 예, 지목은 전과 임야가 혼용되어 있는 토지고요. 어, 평수가 조금 이제 여기는 큰 평수입니다. 큰 평수이기 때문에 혼자 사시기는 조금 이제 부담이 가지 않을까 생각되는 토지이기도 하고요. 예, 토지 면적이 만 천구백팔십팔 평방미터입니다. 예, 한 삼천육백 평 정도 되겠죠. 삼천육백 평 정도 되는 토지입니다. 어, 지목은 물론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 자, 한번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보시는 것처럼 예, 아스콘도로, 이 아스콘도로에 접해 있습니다. 이 아스콘도로에서 저 멀리 이제 뭐 바다뷰가 잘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는데요. 어, 도로는 이제 한 삼, 사 미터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자루형으로 뽑혀 있는 토지입니다. 자루형으로 뽑혀 있고, 그다음에 현재는 이제 농사용으로 쓰고 있는 토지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농사용으로 토지 수, 사용 중이고, 여기 이제 주인분께서 수구 카페 같은 걸 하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하셨는데, 어, 아마 그것도 괜찮고요. 아니면 경관이 워낙에 뛰어나기 때문에, 어, 카페나 아니면 펜션 같은 거, 농어촌 민박 좀 지으셔가도, 지으셔가지고 활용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지금 오늘의 토지인고요. 제가 이제 옆으로 해서 좀 올라가 가지고 어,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또, 어, 인근에 공판장이 있어 가지고 여기 소고기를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관광객 국민들이 상당히 많이 찾는 곳 중에 한 곳입니다. 자, 오늘의 토지를 한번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오늘 날씨가 좀 흐려서 그런데요. 저 앞에 이제 비양도, 제주 시내 바다 전경이 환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뒤로는 예, 한라산 전경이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지대가 좀 이제 위에 있다 보니까 어, 경관이 아주 빼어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농업용수도 설치되어 있고요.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이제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인 토지인 거죠. 자, 오늘 이 토지는 평당 삼십오만 원에 나와 있는 토지입니다. 평당 삼십오만 원에 어, 나와 있는 토지고요. 시내 인근이고 공항 가깝고 제주 바다를 품고 있고 뒤쪽으로는 한라산을 등지고 있는 예, 오늘 토지입니다. 애월읍 어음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대가 높아 가지고 어, 뷰가 전광이 아주 시원하게 잘 나옵니다. 아니면 여기는 이제 공동주택으로 어, 타운하우스 부지로 어, 활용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원체 경관이 뛰어나기 때문에 타운하우스 부지로도 어, 손색이 없을 듯 하고요. 자, 오늘의 토지 어떠십니까? 평당 삼십오만 원에 나온 애월읍 어음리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앞으로는 제주 바다가, 뒤로는 한라산이 품고 있는 이제 오늘의 토지였습니다. 전체적으로 계획관리 지역이고, 어, 제가 보기에는 여기는 뭐 주인분은 수국 카페 같은 걸 하면 좋을 듯 하다고 했는데, 제가 보기에도 그런, 에, 그것도 괜찮고, 아니면은 몇 분이서 어, 단독주택 몇 개 지어가지고 동호회 같은 데서 지어가지고 어, 이렇게 생활하셔도 좋을 듯 싶고요. 큼직큼직하게 지으셔가지고 생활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오늘은 애월읍 어음리에 어, 급매물로 나온 평당 삼십오만 원에 나온 토지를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시고 활기찬 하루 되시길 바라고 언제나 어, 여러분들과 소중한 인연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부동산 풍경티비의 박인창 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